그냥 링크 하나 뿌렸을 뿐인데 통장에 돈이 찍히기 시작했습니다. 이게 진짜 가능하냐고요? 저도 처음엔 안 믿었습니다. 근데 쿠팡 파트너스 링크를 달아놓고 잊어먹고 있으니까 수익이 찍히고 있었습니다. 광고도 안 하고요. 물건도 안 팔았습니다. 그저 링크 하나 공유했을 뿐인데요. 이 영상을 통해서 쿠팡 파트너스에 가입을 하고 어떻게 적용을 해야 되는지 A부터 Z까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쿠팡 파트너스의 이제 장점을 이제 보면은 수입 잠재력이 굉장히 뛰어납니다. 뭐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인스타라든지 아니면 페이스북, 블로그, 유튜브 등을 통해서 수익을 창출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원하는 시간과 장소에서 작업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다양한 상품, 여러분들이 어떤 상품을 취급할지 모르지만 쿠팡 안에 들어있는 제품이라면은 거의 모든 것들을 취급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판매 통계를 실시간으로 추적을 할 수가 있습니다. 반면에 이제 좀 단점으로 취급될 수 있는 거는 이제 수수료가 좀 낮다는 거고요. 경쟁이 치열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자, 쿠팡 파트너스에 가입을 하시려면은 여기 사이트로 접속을 해주셔야 되고요. 이 사이트 주소는 제가 유튜브 더보기란이랑 댓글창에 링크 남겨 놓을게요. 거기를 통해서 이제 접속을 해주시면 되고요. 여기 회원 가입을 해주시면 되고, 기존에 쿠팡 아이디가 있으시면은 그 아이디로 가입을 하시면 됩니다. 여기 이제 왜 쿠팡 파트너스인가요를 잠깐 읽어보면은 가입이 굉장히 쉽고요. 누구나 쿠팡 회원이면 누구나 쉽게 가입이 가능하고, 쿠팡에서 판매 중인 수백만 개의 상품을 광고할 수 있다고 하고요. 그리고 쿠팡 파트너스는 보다 높은 커미션으로 더 많은 수익률을 기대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보통 이제 오늘 제가 알려드리는 방법으로는 판매된 대금의 3% 정도의 수익률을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쿠팡 파트너스에 가입을 하시려면은 여기 개인으로 가입하실 수도 있고요. 법인 개인 사업자, 그리고 개인 사업자 세 가지 항목을 선택해서 가입을 하실 수가 있고요. 본인 인증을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 이용 가이드를 이제 자세히 읽어보시면은 도움이 되고요. 제가 이제 이 이용 가이드 말고 제가 이제 직접 하는 방법들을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먼저 로그인을 저는 진행을 할 거고요. 자, 로그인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상품을 검색할 수 있는 창이 나오고요. 여기다가 여러분들이 원하는 제품들이 있으면은 그것들을 검색을 해서 찾을 수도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노트북이라고 검색을 하면은 노트북에 관련된 상품들이 이렇게 쭉 나오게 되죠. 그럼 이 중에서 원하는 상품이 있고, 만약에 여러분들이 리뷰를 하고 싶은 상품이 있으면은 그거를 상품을 이렇게 상품 정보로 들어가서 상품 정보도 쿠팡에 들어가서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여기 링크 생성이라는 것을 클릭을 해서 여기 URL 복사를 해서 제 유튜브라든지 본인의 블로그에다 넣으면 되는 거고요. 그때 이제 주의할 거는 여기 꼭 밑에다가 이 포스팅은 쿠팡 파트너스 활동의 일환으로 이에 따른 일정액의 수수료를 제공받습니다 라는 것을 같이 넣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 유튜브로 한번 넘어가 보면은, 자, 이렇게 삼성 갤럭시 북4라고 해서 제가 노트북을 구매를 하고 노트북 윈도우 11 설정 방법이라고 해가지고 유튜브 영상을 하나 촬영을 했죠. 그리고 제가 요 노트북에 관련된 링크를 댓글란에다가 이렇게 링크를 포함을 시켜놨습니다.
이게 지금으로부터 11개월 전이죠. 보시면은. 그래서 요 링크를 클릭을 하게 되면은 지금은 이제 상품을 찾을 수가 없는 걸로 이제 넘어가는데 여기 쿠팡으로 넘어가게 되고요. 그러면은 이 상태에서 갤럭시 노트북 4라고 해가지고 검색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제 링크를 클릭한 분이 제품이 사라졌다고 하더라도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갤럭시 노트북 4라고 검색을 한 번 더 하는 겁니다. 여기 쿠팡에서. 그래서 이 검색어 바탕으로 출력된 내용들 중에서 본인이 원하는 게 있으면은 그거를 선택을 하게 되는 거고요. 그리고 이것을 통해서 구매를 하게 됐을 때 제가 요 판매 금액의 3% 정도를 받는 겁니다. 그러니까 100만 원 정도의 판매가 일어났다면은 저한테 3만 원 정도의 수수료가 떨어진다는 거죠. 그리고 다시 제 유튜브로 돌아와 보면은 여기 밑에 이 포스팅은 쿠팡 파트너스 활동의 일환으로 이에 따른 일정액의 수수료를 제공받습니다 라고 이렇게 내용이 이제 추가가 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죠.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의 유튜브라든지 블로그에다가 요 링크를 다실 때 요 내용들을 같이 작성을 해주셔야 되는 겁니다. 다시 쿠팡 파트너스로 넘어와서 이렇게 링크를 복사하셔가지고 달아놓을 수도 있지만 링크 말고 다이내믹 배너라든지 카테고리 배너라든지 이런 것들도 같이 달아놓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다이나믹 배너를 눌러보면은 여기 배너를 생성할 수 있는 칸이 나옵니다. 그래서 요거 클릭을 하셔가지고 배너 제목이랑 배너 타입이랑 그리고 배너 데이터 등을 설정을 해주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냥 여기다가 쿠팡 배너라고 하고 배너 타입은 베스트 카테고리라고 한번 해볼게요. 배너 데이터는 이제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카테고리의 데이터들이 있겠죠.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IT 쪽이나 뭐 인공지능에 대한 강의를 주로 하니까 요 가전 디지털로 설정을 해볼게요. 그리고 크기 조정이나 이렇게 테두리 있음 이렇게 있죠. 요 상태에서 이제 배너 만들기를 선택을 하면은 이렇게 코드가 또 나오게 됩니다. 이 코드를 복사해서 사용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요 코드를 여러분의 블로그에다가 넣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티스토리 블로그를 사용을 하고 있고요. 요거 선택을 자바스크립트 태그를 선택한 상태에서 복사를 눌러주고요. 티스토리로 들어가서 글쓰기를 해줍니다. 그리고 여기에다가 넣고 싶은 데를 일단 지정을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여기 1번, 2번 이렇게 하고 여기 띄어 칸을 이제 줄수를 나눠 놓고요. 여기에서 기본 모드로 들어가 줍니다. 그리고 여기 HTML이라고 되어 있죠. 눌러주고요. 확인을 눌러주고요. 그럼 여기 숫자 1번하고 2번하고 이렇게 나눠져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죠. 요 사이에다가 요 코드를 컨트롤 V로 붙여넣기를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다시 HTML로 해서 여기 기본 모드로 작성을 해주고요. 여기다가 뭐 쿠팡 배너라고 해놓을게요. 그리고 여기 완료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비공개로 하고요. 그리고 쿠팡 배너를 눌러서 들어가 보면은 이렇게 쿠팡 배너가 들어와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죠.
그리고 여기 대가성 문구도 써줘야 되죠. 이 포스팅은 쿠팡 파트너스의 활동의 일환으로 이것도 컨트롤 C로 복사를 해주고요. 여기 다시 수정으로 들어가서 아래쪽에다가 붙여넣기를 해주고 완료를 눌러주면은 이렇게 여러분의 포스팅에다가 쿠팡 배너 이렇게 이미지로 된 배너를 삽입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냥 링크 하나만 넣어두는 것보다 이렇게 이미지로 된 것을 넣어주면은 확실히 클릭률이 더 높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근데 이제 티스토리 블로그 뿐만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네이버 블로그를 가지고 있어서 네이버 블로그에다가 요 쿠팡 링크를 또 넣고 싶으실 수 있잖아요. 그러면 그때 이제 간편 링크 같은 경우에는 쉽게 이렇게 복사해서 붙여 넣을 수가 있는데요. 금방 보여드렸던 요 다이내믹 배너 같은 경우에는 네이버 블로그에다가 삽입을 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 밑에 보면 또 카테고리 배너라고 있죠. 요거 클릭을 해보면은 다양한 카테고리를 선택해서 배너를 또 출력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로켓 가전 디지털 뭐 카테고리 하나 선택을 해주면은 이렇게 미리 보기 요 배너가 하나가 생성이 되죠. 그러면은 자바스크립트하고 iframe 다음에 여기 HTML 태그라는 게 또 하나가 있습니다. 요거를 일단 먼저 복사를 해주고요. 티스토리에다가 여기 글쓰기를 다시 들어가서 여기 엔터를 눌러준 다음에 기본 모드에서 HTML로 들어가 줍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붙여넣기를 해서 제목은 아무거나 할게요. 완료를 해주면은 쿠팡 배너가 여기 포스팅에 삽입이 되게 되고요. 이 상태에서 들어가 보면은 여기 쿠팡 배너가 들어와 있죠. 여기 가격 비교 필요 없다 하면서 여기서 수정을 누르게 되면은 요거 배너를 drag and drop으로 해서 복사를 할 수가 있게 됩니다. 이 상태에서 여러분들의 네이버 블로그로 들어가 주시고요. 본문 작성 칸에다가 컨트롤 V를 하게 되면은 이렇게 배너가 들어오게 됩니다. 이 상태에서 이제 발행을 해볼게요. 비공개로 해서 발행을 하면은 이렇게 배너가 들어오죠. 요걸 클릭을 하게 되면은 여기 쿠팡 파트너스로 이렇게 넘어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티스토리 블로그 하시는 분들은 티스토리 블로그에도 하실 수가 있고, 네이버 블로그 하시는 분들은 티스토리를 한번 거쳐서 네이버 블로그에다가 이렇게 이미지를 넣을 수도 있다라는 것을 알려드렸고요. 근데 이제 네이버 같은 경우에는 쿠팡하고 네이버 쇼핑하고 라이벌 관계이기 때문에 네이버 블로그에서 쿠팡으로 넘어가게 될 경우에 네이버 블로그 점수가 이제 떨어지는 경향이 있다라고는 알려져 있습니다. 네이버 블로그 하시는 분들은 그런 부분들은 주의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쿠팡 파트너스에서 이제 수익률, 클릭률을 높이기 위해서 이제 좀 알아두면 좋을 것 같은 게요. 수익률을 높이기 위해서 단순한 링크보다 제품 리뷰나 사용 후기, 언박싱, 비교 콘텐츠 같은 거를 만드시는 게 좋습니다. 저도 어떤 부분에서 수익을 났는지 제가 보여드릴 건데요. 이게 관련성이 있어야지 확실히 구매 전환으로 넘어가는 게 확률이 높아지더라고요. 그리고 인기 제품을 공략을 하는 것도 좋아요. 오늘의 핫들이라든지 쿠팡 로켓 인기 배송 상품, 타겟에 맞는 링크를 제공을 하는 게 좋습니다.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인공지능이나 전자제품 쪽을 타겟을 하는 게 좋고, 독서 블로거라면은 전자책 리더기라든지 독서 등 같은 거, 육아 유튜버라면은 육아용품이나 장난감, 이유식 같은 거를 하는 게 좋겠죠. 그래서 이런 주제는 모든 사람이 다 다른 주제를 사용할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좋아하면서 사람들이 좋아하는 주제를 정확하게 타겟팅을 해서 링크들을 달아놓는 게 좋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의 이제 뭐 블로그나 사이트에 이렇게 쿠팡에 링크라든지 이런 배너를 달았으면은 요거를 스크린샷을 촬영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쿠팡 파트너스로 넘어가 주고요. 여기 오른쪽 위에 아이디 눌러본 다음에 여기 내 정보 관리라는 게 있습니다. 그걸 클릭을 해주시면은 여기 내 정보 관리가 들어가게 되고요. 여기다가 블로그 링크 주소 넣어서 추가하기를 해주신 다음에 스크린샷을 등록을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여기 예시 보기를 클릭을 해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페이지가 보이게끔 스크린샷을 찍어서 요 페이지를 등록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여러분의 사이트가 승인이 나게 되는 거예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네이버 블로그하고 유튜브하고 다양하게 이렇게 스크린샷을 찍어서 링크를 추가해 두었죠. 그리고 이제 여기 보시면은 리포트라고 있죠. 그럼 여기 실적 리포트하고 수익 리포트라는 게 나옵니다. 여기에서 여러분들의 판매된 것들을 확인을 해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기간별 리포트를 눌러보면은 이렇게 월별로도 확인을 해볼 수가 있고 일별로도 확인해 볼 수가 있고요. 여기 실적 상세 리포트를 눌러보면은 여기 날짜 같은 것들도 지정을 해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30일로 맞춤을 해서 일단 승인을 해보게 되면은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합계 합산 금액이 100만원 정도짜리가 팔렸죠. 그리고 이걸로 해서 3만원의 수익이 발생됐다라고 나옵니다. 전환율은 85%라고 하네요. 이게 지금 쿠팡 파트너스에 조금 아쉬운 게 어떤 링크를 통해서 구매가 이루어졌는지까지는 확인을 할 수는 없더라고요. 근데 여기 밑에 보면은 어떤 상품이 결제가 돼서 구매가 됐는지는 확인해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삼성전자 공식 파트너 갤럭시 북4라고 해가지고 여기 94만 9천원 결제돼서 28,400원이 수익금이 들어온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그리고 그 외에도 이제 뭐 디럭스 샌드위치라든지 포켓 샐러드라든지 뭐 스테인리스 밀폐용기 사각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판매가 돼서 제가 지금 수익금이 3만원 정도가 들어왔다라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지금 이게 제가 수익금이 3만원인데 이게 왜 그러냐면은 제가 유튜브 여기 더보기란 링크에다가 11개월 전에 이제 쿠팡 요걸 달아놓고 그때 당시에 이제 한 일주일에서 한 달 정도는 이걸 열심히 달다가 그 뒤로는 쿠팡 이 파트너스 링크를 잘 안 달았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제가 이제 판매하고 있는 제품들의 링크가 있기 때문에 그게 더 중요하기 때문에 요 링크를 달지 않고 제 링크를 우선으로 해서 달아놨기 때문에 그 뒤로는 이제 쿠팡 이 파트너스 활동을 잘 하지 않았었는데요. 요번에 요 실적 상세 리포트를 보고서 100만 원이나 팔렸네 하고 저도 깜짝 놀랐기 때문에 아, 이렇게 해서 실제로 판매가 이렇게 일어나고 수익금이 이렇게까지 들어오는구나, 이게 확인이 됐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한테도 제가 소개를 해드린 겁니다. 진짜 허황되게 막 월 몇백만 원, 월 천만 원 번다 이런 거 아니고요. 정확하게 이런 식으로 수익이 난다. 제가 갤럭시 북4에 대한 리뷰 영상을 찍었고 그 링크를 통해서 이렇게 수익이 났다라는 것을 지금 정확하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 영상을 촬영을 하는 겁니다. 다시 한번 쿠팡 파트너스 링크를 달 수 있는 곳을 정리를 해드릴게요. 아까 보여드렸던 티스토리 블로그에 다실 수 있고요. 네이버 블로그에도 다실 수 있고요. 워드프레스라는 그 블로그 형식에도 다실 수가 있고요. SNS 플랫폼으로는 인스타그램에도 다실 수가 있어요. 근데 인스타그램 같은 경우에는 게시물에 직접 링크가 삽입이 안 됩니다. 그래서 프로필 링크나 스토리 링크 이런 데에다 다셔야 되고요. 그리고 페이스북이나 지금 이제 예전에 트위터, 지금은 이제 X로 변했죠. 거기다가도 링크를 다실 수가 있고요. 유튜브 같은 경우에는 제가 보여드렸듯이 여기 댓글란에다가도 다실 수가 있고 여기 유튜브 더보기란에다가도 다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쿠팡 파트너스하고 유튜브하고 결합이 돼서 구독자가 10,000명 이상이 되면은 이제 영상에도 이렇게 달 수가 있게끔 승인을 해주는 조건들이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아직 9,700명 정도이기 때문에 그거 승인이 안 났는데요. 조만간 이제 구독자 10,000명이 넘어서고 여기 승인을 달 수 있는 상황이 되면은 그걸로는 어떤 성과가 이루어지는지 그런 부분들도 영상을 촬영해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네이버 지식인과 온라인 커뮤니티, 이메일 뉴스레터 등도 이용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자, 마무리를 하자면은 쿠팡 파트너스는 누구나 쉽게 시작할 수 있고요. 자본이 필요가 없습니다. 무자본으로 할 수가 있는 거고요. 블로그나 유튜브나 SNS 등 여러분들이 어떠한 것이라도 운영을 하고 계신 게 있으면은 그냥 상품 링크만 달아두기만 해도 수익금이 발생을 합니다. 여기서 한 가지 더 설명을 드리자면은 그 상품 링크를 클릭한 사람이 24시간 안에 구매하는, 쿠팡에서 구매하는 모든 물품에 대해서 적용을 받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오늘 3시에 어떤 사람이 내 링크를 클릭을 해서 들어가고 다음날 2시에 쿠팡에서 물건을 사면은 그 산 금액에 대해서 3%의 수수료를 제가 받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링크를 통해서 구매를 하면은 여러분들이 받는 거고요. 그리고 꾸준한 컨텐츠 제작과 타겟팅 전략을 통해서 자동 수익화 구조를 만들 수가 있는 겁니다. 쿠팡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어떤 컨텐츠를 발행을 하고 계시다면은 그 컨텐츠하고 어울리는 쿠팡의 링크를 달아보시기 바랍니다. 그것으로 통해서 작을 수도 있고 커질 수도 있는 수익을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